슈퍼맨 크리스토퍼 리브가 밝히는 아내 사랑. 나에게 기적은 다시 일어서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아내와 하루하루 함께하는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삶은 날마다 기쁨이고 기적이다. 크리스토퍼 리브, 영화배우. 스물여섯 살에 영화 슈퍼맨에 캐스팅돼 미국인들의 우상으로 떠올랐던 크리스토퍼 리브는 인생의 절정기였던 천구백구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 승마 경기장에서 낙마 사고로 하반신이 마비됩니다. 그로부터 이천사 년 시월 십일 사망할 때까지 그의 곁을 지켜준 사람은 아내 다나 리브였습니다. 남편을 지극정성으로 보살피는 다나 리브의 사랑은 전파를 타고 많은 사람들을 울렸습니다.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한결같이 사랑하겠느냐고 묻는 주례의 질문에 예라고 대답하기는 쉽지만 실제로 병마와 싸우는 배우자의 곁을 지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 면에서 리브 부부의 사랑은 날마다 기쁨이고 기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